자, 다음으로 책임 원칙을 보겠습니다. 어, 책임 원칙 같은 경우는 크게 세 가지 형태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게 있을까요? 책임 원칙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과실 책임주의. 두 번째, 무과실 책임주의. 무과실 책임주의. 세 번째가 뭐냐면 엄격 책임주의 또는 절대 책임주의, 이렇게 말했어요. 절대 책임주의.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과실 책임주의가 뭐예요? 과실이 있으면 책임을 진다. 다르게 말하면 과실이 없으면 책임을 지지 않는다. 과실 여부에 따라서, 과실 유무에 따라서 책임이 결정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무과실 책임주의는 과실 여부는 고려하지 않는다. 그 사실관계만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실. 위반 사실이 있다. 손해를 입혔던 사실이 있다. 그에 따라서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말을 쓰는 겁니다. 얘는 무조건 책임을 지는 거예요. 어떤 사유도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랑 얘랑 차이가 뭐냐면 얘랑 얘랑 차이가 뭐냐면 면책이 인정되는지 여부를 보면 돼요. 얘는 면책 인정돼요. 인정됩니다. 어떤 경우냐면은 불가항력 같은 사유, 통제할 수 없는 사유로 발생했다. 이 경우는 면책을 허용해주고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면책을 인정하지 않아요. 어떠한 경우에도 면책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책임을 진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분명한 차이가 존재를 하죠. 그리고 과실 책임주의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추정 과실 책임주의라고 하는 게 있어요. 또는 다른 말로는 과실 추정 책임주의 뭐 이런 말 쓰는 것도 있는데 어쨌든 같은 의미라 보시면 됩니다. 자, 무슨 말을 하는 건가요? 추, 과실 책임주의는 맞는데 추정을 한다고 말을 썼죠. 추정한다. 이게 뭐냐면 처음부터 과실이 있는 것으로, 과실이 있는 것으로 추정한다라고 말을 쓰는 거예요. 누구한테 있는 거냐? 그 책임을 져야 될 사람.
운송계약 같은 경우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운송인한테 처음부터 과실이 있는 것으로 간주하고 보는 게 과실 추정 책임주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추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역으로 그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과실이 없다는 사실을 입증할 수 있어야 책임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죠. 처음부터 너한테 책임이 있다고 보는 책임이 있어. 그러니까 너가 책임이 없다는 사실을 증명해봐. 그럼 내가 너 책임 없는 것을 해줄게. 저희 일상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우리나라 이제 형법 같은 경우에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죠. 저희가 어떤 그 용의자라고 이렇게 좀 의심이 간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저희는 무죄 추정의 원칙을 갖고 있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이 사람한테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제삼자, 즉 형사 쪽에서 이거를 입증할 수 있어야 제가 책임을 질 수가 있다는 거고, 제가 스스로 저는 무죄입니다라고 결백하게 주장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처음부터 저한테 무죄라고 추정을 받기 때문에 그런 입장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걸 바탕으로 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헤이그 비스비는 과실 책임주의, 즉 화주가 운송인한테 당신 책임 있어 라고 증명할 수 없으면 운송인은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함부르크 규칙 같은 경우에는 추정 과실 책임주의를 다 가지고 있어요. 어, 그리고 로테르담 규칙 같은 경우에도 추정 과실 책임주의를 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운송인 입장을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들이 운송인 입장을 생각해 보시면 헤이그 비스비가 좋을까요? 함부르크나 로테르담 규칙이 좋을까요? 당연히 헤이그 비스비가 유리한 거죠. 왜냐하면 내가 스스로 이제 입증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내가 이상이 있다는 것을, 나의 어떤 과실이 있다는 것을 입증하는 거기 때문에 반대로 말하면 화주가 입증할 수 있는 능력이 없을 경우에는 저는 책임을 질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훨씬 유리하다고, 훨씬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오늘도 아니, 오늘날도 아니고 예전이잖아요. 예전 천구백육십 년대이기 때문에 화주가 입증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을까요? 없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뭐 오늘날이야 뭐 블랙박스라든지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조금 추정할 수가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많아지긴 했죠. 그래도 힘들어요. 그래도 입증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하물며 옛날 같았을 경우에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운송인한테 굉장히 유리한 입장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였어요? 함부르크 규칙 같은 경우는 헤이그 비스비 규칙 또는 헤이그, 비스, 헤이그 규칙을 완전히 엎었다, 뒤엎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예, 기본적으로 운송인한테 책임이 없는 것으로 봤던 것을 역으로 채, 책임이 있는 것으로 간주해서 그 책임을 묻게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요.